다음은 Fish Bone Stitch입니다. Fish Bone Stitch. Fish Bone Stitch. Fish Bone Stitch도 마찬가지로 잎에 많이 쓰이는 겁니다. 잎을 조금 크게 하겠습니다. 또 여기도 잎을 잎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중심 줄기 있죠, 그죠? 중심 줄기를 한 두 개 이렇게 그려주세요. 중간에 줄기를 한 줄, 두 줄 이렇게 그려주면 표현이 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자, Fish Bone Stitch. 자, 중심에서 나와서, 그죠? 중앙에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얘가 두 줄 중에서 어디를 내려오느냐 하면 같은 위치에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죠? 다음에 반대편 선에 가서, 아, 네, 네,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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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잘못했다. 자, 가쪽에서 중심에서 나와서 반대편 쪽으로 내려갑니다. 반대편 쪽으로 내려가고 조금 내려와서 반대편 쪽으로, 실이 엉키네. 반대편 쪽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건너편 쪽에 가서 그 다음에는 요게 안쪽에 왼쪽에 있는 쪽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죠? 자, 이거를 하나하나 하려고 하면 어렵고, 자, 왼쪽에서 나왔으면 반대편 쪽에 있죠. 그죠? 여기서 나와서 반대편 쪽으로 들어가서 위로 이렇게. 자, 반대편 쪽으로 살짝 야드를 살짝 밑으로 내려오면서 왼쪽에 한번 갔다가 오른쪽에 한번 갔다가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그죠? 자, 그 다음에 왼쪽 가에 줄기 쪽에도 내려왔으면 왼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 이렇게 밑에가 약간 살짝 이렇게 X자로 요렇게 교차가 되게끔 해서 주시면 됩니다. 밑에가 보이지 않게 아주 가늘게 교차가 됩니다. 이렇게. 자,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오고, 이쪽으로 나가서 잎을 표현할 때 가장 많이 쉽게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Fishbone. 이렇게 잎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거는 줄기는 스템 스티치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잎이 하나 완성이 되었습니다. Fish bone, 그죠? 이렇게 나뭇잎 표현할 때, 자, 한 번 더 해보자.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제일 위에 꼭지점에서 나왔어. 그죠? 지금은 이쪽 편에 가야 되니까 중간에 선 그어놨는 같은 방향, 그죠? 지금으로선 반대지만 내가 나오자 하는 방향대로 나가서 올라오면 됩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반대편 쪽에, 아이고, 너무 많이 갔네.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가서, 같은 방향으로 가서 넣어주고, 같은 방향으로 가서 넣어주고, 같은 방향으로 가서 넣어주고, 같은 방향으로 가서 넣어주고, 같은 방향으로 가서 넣어주고.
자, 면을 듬성듬성하게 또 해도 표현은 됩니다만은 조금 꽉꽉 채워주는 느낌으로 방향을 봐가면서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잎을 표현을 했으면 이렇게 마무리를 되겠다. 자, Fish Bone Stitch까지 마무리했습니다.